아유.
와.
와, 목이 나갈 것 같은데?
그치. 앉아만 있었는데도 이렇게 힘들다요.
아, 근데 진짜 피곤하네.
자, OST조 다음 가수 73호 가수입니다.
해피. 해피다 happy. Smile.
이 OST 같은 경우는 제가 딱 시장이나 노인정이나 네, 또 헬스장과 그리고 줌바 댄스
예. 어. 예.
신나는 거 무조건이네. 무조건 신나네.
일단 리듬이 빠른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뭐지? 무슨 노래길래?
얼마나 신나는 거야.
좋습니다.
라라라라라.
와우. 기운 너무 좋으시다.
어떤 곡일까? 상상이 안 가.
<laughs> 자, 가자! 하! 하! 기운센 천하장사는 아니지만
아, 뭐야 깜짝이야.
나는야 용감한 인생이란다. 철없을 때 미련하게 폰만 재고 살았었지만
좋은데?
지금은 나만의 인생을 멋지게 살아간다. 랄라랄라라랄라라 랄라랄라라랄라라 신나게 달려가보자. 나는 한다면 해, go 한다면 go, 앞으로만 달려가는 불도저. 인생이란 my way지. 내 뜻대로 살아가면 돼. 한다면 해, go 한다면 go, 멋지게 살아갈 거야. 내 인생은 my way다. 다 같이 박수! 무쇠팔 무쇠다리는 아니지만 나는야 거침없는 인생이란다. 한때는 미련하게 눈치 보고 살았었지만 지금은 나만의 인생을 즐기며 살아간다. 다시 랄랄라 랄라랄라라랄라라 랄라랄라라랄라라 신나게 달려가보자. 나는 한다면 해, go 한다면 go, 앞으로만 달려가는 불도저. 인생이란 my way지. 내 뜻대로 살아가면 돼. 한다면 해, go 한다면 go, 멋지게 살아갈 거야. 내 인생은 my way다. 하하하하! 에브리바디 소리 질러!
와! 와! 진짜 잠이 확 깬다.
73호 가수님 6 어게인을 받으면서 2라운드 진출 확정입니다. 축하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이야, 너무 대단합니다.
너무 좋은데?
73호 가수님의 노래는 드라마 쌈마이웨이 OST의 쌈마이웨이였습니다. OST의 쌈마이웨이였습니다.
OST조나 슈가맨조에서 많이 보이는 현상이 내가 이 노래로 무대를 해야 되는 게 룰이니까 하지만 요즘은 내가 이 노래가 좀 어렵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게 어쩔 수 없는 또 그 히트곡을 가진 참가자분들의 숙명이긴 한데 73호님은 완전히 이 노래를 지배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그게 저는 너무 보기가 좋았고 힘나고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선 <laughs> 순간 너무 행복했어요. 이렇게 행복을 준다는 것이 음악의 또 다른 힘인 것 같아요. 다음 곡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을 광대라고도 표현하잖아요.
네.
저는 그 표현 너무 좋은데 73호님 모습에서 그 광대를 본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와, 너무 신난다.
진정한 딴따라 아닙니까?
진짜 와.
저렇게 음악 해야 되는데 행복하게.